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제 불소추 특권 없이 내란 혐의와 공천 개입 의혹 등 각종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아내 김건희 여사도 소환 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조유송 기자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석열 전 대통령. 이제 자연인 신분으로 첫 형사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오는 십사일 내란 우두머리 혐의 일 심 공판을 엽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증인으로 출석하고 윤 전 대통령도 피고인으로 직접 참석해야 합니다. 검찰은 무장한 계엄군의 국회 투입과 주요 정치인 체포 시도 모두 국헌 문란 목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 윤 전 대통령 측은 계엄은 평화적 절차였고 폭동은 없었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그냥 놔둡시다 라고 잠깐 하겠습니다. 실현 가능성, 집행 가능성이 없는데 상징성이 있으니까 놔둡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로 기억이 되고.
네. 예. 예.
헌재가 이미 탄핵 심판에서 헌정 질서를 위협했다고 판단한 만큼 검찰의 혐의 입증도 한층 수월해질 거란 관측입니다. 파면으로 불소추 특권이 사라지면서 공천 개입을 비롯한 다른 수사들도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지난 대선 당시 명태균 씨로부터 여론조사를 무상으로 제공받고 그 대가로 부부가 함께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 총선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무혐의 처분을 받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명품 가방 수수 사건은 서울고검에서 재수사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야권에서 김 여사를 겨냥한 상설특검법이 재추진되면서 윤 전 대통령 부부를 둘러싼 정치적 사법적 공세는 거세질 전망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조유송입니다.